하늘건강법 건강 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춘곤증의 원인 및 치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춘곤증은 일단은 봄에 나타나는 현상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특히 환절기에, 겨울과 봄이 바뀌는 그 환절기에 나타납니다. 그 봄에 환절기에 나타나는 가장 심한데, 그거를 이제 오행적으로 일단 먼저 제가 이렇게 계절적으로 한번 왜 춘곤증이 나타나는지를 보겠습니다. 그 원인이 이제 원인이 될 건데, 가장 큰 원인은 1번과 같이 겨울 기운이 겨울에 있지 않습니까? 겨울에 보통 사람이 겨울에는 저장하고 정리를 참 잘해야 되는 시간입니다. 인간이 누구나 밤에 저장과 정리를 해야 되고요. 밤에 잠을 자지 잘 못 자면 어떻게 됩니까? 아침에 그 하루가 힘들지 않습니까? 그와 같이 마찬가지로 1년 중에 겨울을 잘 못 보내면은, 겨울은 신장과 방광이 저장을 하고 피를 혈액을 정리를 하고 막 다시 내가 봄이 왔을 때 개구리가 겨울잠을 잤다가 봄이 오면은 확 이렇게 움츠릴 때 몸을 일으키면서 활기를 펴고 이렇게 활동을 왕성하게 하듯이 모든 동물은, 인간도 마찬가지로 겨울에 저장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이 저장하고 정리가 제대로 안 되고 너무 기운을 많이 소진을 할 때, 겨울에 기운을 너무 많이 소진을 하게 되면서 그 기운이 봄에 내한테 와서 이렇게 변해야 되는데, 활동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 없을 때 봄에 그 힘이 없게 되면은 춘곤증이 오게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그렇게 또 되면은 나머지 계절도 다 힘들어집니다. 원래는 모든 몸 자체는. 그래서 특히 춘곤증이 있는 사람 중은 아마 생각을 해보시면 이번 겨울에, 요 앞에 겨울에 추위를 많이 느껴가지고 추위를 느껴서, 아니면 밤늦게 자고 특히 겨울에 뭐 스키를 탔다든지 너무 심하게 행방 운동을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에너지를 쓰고 막 겨울에는 원래 쉬어야 됩니다. 기운을 저장하고 쉬어야 되는데 특히 겨울에 시간이 나기 때문에 헬스를 더 한다든지 막 특히 겨울에 수영을 한다든지 추운 수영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스키를 타러 막 밤에도 그 겨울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스키를 타고 에너지를 많이 썼을 경우에, 애들도 또 겨울에 많이 뛰어놀았을 경우에, 예, 추위 속에서 그렇게 되면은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 낭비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 저장된 에너지로 다시 봄에 새싹이 나고 개구리가 다시 뛰어노듯이 그래야 되는데 몸에서 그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당연히 힘이 딸려서 오는 부분이 춘곤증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해설을 하면은 원인은 예. 원인은 겨울에 기운 낭비가 매우 심해가지고 오는 거고요. 두 번째는, 자, 또 두 번째가 혹시 그게 없는 사람은, 예를 들어서 그러지 않았는데 내가 춘곤증이 심하다, 그런 사람은 목, 봄에 새롭게 내 몸에서 이렇게 새롭게 봄이 됐을 때 출발을 해야 되는데, 봄에는 간장 담낭의 기운을 원래 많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봄에 또 내가 많이 이렇게 새롭게 몸이 막 움직이고 근력이 움직이고 새롭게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 계절이기 때문에 목 간장 담낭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들은 특히 힘들어집니다. 간장 담낭이. 이 말은 계절마다 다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름이 힘든 사람은요, 심장소장이 약한 사람은 여름이 매우 힘듭니다. 여름에 심장이 약한 사람은 땀이 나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여름에 매우 더위를 식힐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장하 때 고생하는 사람은 소화가 안 되고 있는 사람 비장, 위장이 약하고요. 장마 때 여름과 가을의 중간쯤에 어떤 축축해지는 어떤 그런 장마 시기가 있습니다. 그럴 때, 그 다음에 금 폐대장이 약한 사람은 가을에 힘듭니다. 그래서 기관지나 호흡기가 약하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가을에 엄청나게 힘들어하고요. 겨울을 힘들어하는 사람은 신장방광이 약할 때 추위를 많이 느끼면서 매우 힘들어합니다. 그럼 각자의 계절이 있듯이 춘곤증이라는 게 새롭게 시작하는 봄에 올 때는 이 사람은 목 기운이 매우 약할 때, 이것을 많이 하면서 이게 약하면 거의 뭐 최악이죠. 자기가 많이 썼는데다가 간이 약하면은 지금 매우 힘들어하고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.